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지금 엄마랑 장을 보러 이마트에 가고 있고요. 오늘 오랜만에 엄마랑 중화요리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번 집에서 기깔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미슐랭 3스타 중식당 따라잡기 장 보러 let's go! 예쁜 카트로 뽑아주세요. 오늘의 장보기 메이트. 또 튀겨서 뱅글뱅글 불어. 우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나 이거 파는 거 처음 봐. 하이볼 타 먹을 수 있겠다. 오자마자 술부터 사러 가는 <laughs> 느낌으로. 술 좀 그만 사라고. 술만 사러 왔어? 쏘리. 중화요리를 먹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칭따오를 한번 구매해볼게요. Oh my god.
고객님 어떤 고객님 다 됐어요. 요거는 닭다리를 순서.
맛있다. 뭔데 이거?
이게 버터만 발라보면 돼요, 고객님. 할인할 때 가져가세요. 하나 가져가세요. 가격도 싸요.
버터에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거.
할인할 때 가져가시면 더 맛있게 드세요. 하나 더 가지고 와요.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고추 잡채 먹으러서 홍피망 살게요. Get it. 돼지고기 많이 넣어야지. 이거 하나 사자, 엄마. 그래? 오빵. 우와, 맛있겠다.
자, 이거 다 먹어서 자, 일반 광고 아닙니다.
맛있어, 엄마. 조금만 더. 이거 알죠? 이마트 버섯 진짜 개맛있는 거. 어때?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는데? 네.
3,900원.
아, 감사합니다.
이거 많이 삽니다. 이거 가가 있어서 유대망입니다.
네, 되게 많다.
다 좋다. 이거 진짜 좋다. 고객님 참이라고 무조건 비싼 거 아닙니다. 요새는.
아, 네. 우와, 개수입니다.
고추 잡채도 맛있다고.
아, 그래요?
진짜 맛있어. 요새 기네스가 광고하고 있는 거 아시죠, 고객님?
네. 중화 요리니까 식초 마파두부 하나, 김치 하나 이렇게 사볼게요. 오케이. 이제 장을 다 봐왔고요. 짜잔! 차오차이라는 중화 미식 브랜드에서 이렇게 요리 소스랑 제품 보내주셨거든요. 이거는 고추 잡채 소스고 이거는 마라샹궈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소스로 고추 잡채 만들어보고 차오차이의 전자레인지 제품도 있거든요. 마라샹궈를 전자레인지로 바로 돌려 먹을 수 있어요. 그냥 야채랑 재료 다 때려 넣고 이 소스만 넣어주면 진짜 일품 요리 완성이거든요. 이 차오차이가 세계 곳곳에 중화 요리를 선보이는 브랜드인데 이거 말고도 이런 짜장, 동파육, 아까 사왔던 이런 마파두부도 다 있어요. 사실 이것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촬영 전에 다 먹어버려가지고 그냥 새로 샀어요. 그냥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려주면 돼서 너무 간편하고 좋아요.
이렇게 고추 잡채 재료 준비를 다 했습니다. 와, 꽃빵을 쪄주겠습니다. 와, 냄새가 너무 좋다.
고추기름 맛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소스.
완전 10분 컷 고추 잡채 완성. 배가 고파서 발음이 잘 안 되네.
이런 실수를.
이제 요리는 다 했고 요거랑 마라샹궈랑 같이 돌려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빨개, 빨개.
오, 확실히 다르다.
확실히 차이가 있어.
마라샹궈도 데워왔어요. 오, 대박 맛있겠다. 오늘의 점심입니다. 직접 만든 고추 잡채랑 마파두부 2개, 꿔바로우, 짬뽕, 그리고 마라샹궈입니다. 후후. 그리고 칭따오도 준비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칭따오.
진짜 이짱와.
맞다, 운동화.
맞다, 이건동아.
짠!
아우.
아, 너무너무 시원해.
어우.
엄마 정말 잘 만든다. 진짜 맛있어, 엄마. 파는 거야, 파는 거.
아니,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렇게 다 넣고 볶은 데다가 그렇게 맛있는 소스에다가.
진짜 맛있다.
근데 되게 있어 보이잖아, 진짜.
마라샹궈도 먹어볼게요. 와우. 시켜 먹는 그 맛 나. 와. 이거랑 같이 먹어봐. 꿔바로우랑 마라샹궈 너무 잘 어울려. 이렇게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얘는 홍콩식 마파두부예요.
주말 점심 특선은 더 비싼 거 알지?
마파두부 너무 괜찮아.
이거 짬뽕도 맛있는데?
너무 탄수화물이 없잖아. 다 시켜줘야겠다.
그치? 나 칙맥에 취했어 지금. 먹고 먹어. 예.
그럼 안 먹는 거 아니야?
아유.
고추잡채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어.
응.
마파두부 완전 술안주야.
응.
맞네.
쏘리. 아, 나 먹는 걸 쳐다보고 있으면 왜 이렇게 웃기니?
오늘은 엽기 닭도리탕 시켰어요. 미르스틴, 미르스틴. 제가 맹글었어요. 계란찜. 잘했죠? 계란찜은 제가 직접 하고 오늘은 엽기 닭도리탕 초보 맛으로 시켰어요. 그리고 당면사리도 추가했어요. 전 계란찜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아, 할 말이 잃었달까?
미쳤는데? 너무 맛있어요. 당면이 너무 맛있어요. 마요네즈 샀어요. 댓글에 청정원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맨날 오뚜기만 사다가 청정원 거로 또 사봤어요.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아, 개맛있다. 당면 좀 더 삶아올게요. 당살 추가.
밥 좀 말아올게요. 밥 말아왔어요. 후식으로 이거 먹으려고요. 구독자님이 피코크 바질 치즈 샌드위치 맛있다 해가지고 이거 사봤어요. 우후, 너무 맛있겠는데요? 와, 진짜 맛있겠다. 에어프라이기에 한 13분 정도 돌렸어요. 전 바질이랑 치즈 다 좋아해가지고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도 준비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추천해주신 구독자님께 절하고 싶어요. 진짜 맛있다. 소스 찍어 먹어볼게요. 미쳤나봐. 여기 찍어보니까 피자 맛도 나고 안에 치즈 진짜 많고 바질은 짜고 진짜 단짠 조합 미쳤어요. 말도 안 돼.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스타벅스에 팔아야 돼요, 이건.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현풍 닭칼국수 시켰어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닭칼국수로 해장을 한번 해볼게요. 닭칼국수 곱빼기하고 갈비만두하고 마약김치 2개 시켰어요.
진짜 미쳤다. 아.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오늘은 국수가 미쳤어요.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이게 마약김치인데 약간 실비김치 같아요. 아, 진짜 맛있다.
얘는 다 먹었는데 이럴 줄 알고 하나를 더 시켰어요. 짜잔! 저의 큰 그림입니다. 와.
한번 먹어봐봐. 맛있어. 진짜 맛있겠네.
야, 영수 진심이다.
미쳤네.
잘 먹었습니다. 지금 평화시장에 똥집 먹으러 왔어요. 고인돌 let's go? 여긴 저번에 갔었던 데라서 일단 패스하려고요. 어디가 맛있을까? 궁금해.
우리 오늘은 더 큰 본부 가보자.
그래? 오늘은 더 큰 본부 가려고요. 사람이 많네. 요거 먹어볼게요. 요거. 엄마 술은 뭐 먹을 거야? 요거랑 요거. 우와. 똥집 먼저 나왔어요. 우후. 우후. 너무 맛있어.
난 그리고 영수 찍은 사람 제일 옛날에 그 찜닭 우리 좋아했지.
아유, 너무 맛있다. 난 양념 제일 맛있는데 엄마 양념 별로야? Why?
아유,
프라이드?
근데 감아도 감는데 매일 감잖아. 근데 그냥 안 감고 가려고.
운동화? 아, 술은 왜 이렇게 맛있는 걸까? 우와! 찜닭도 나왔어요. 이거야.
드릴게요.
와우! 진짜 맛있어.
당면 추가돼요? 네, 하나 해주세요. 너무 좋아.
미쳤는데? 당면 추가했어요.
무지하게 맛있다.
술이 막 들어가 아주 그냥.
너무 행복하게 먹고 있는 것 같아. 엄마, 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입이 짜증나잖아. 엄마,
볶음밥 2개 시켰어요.
네가 두 개 다 먹어.
<laughs> 감사합니다. 느낌 so good. 아흐, 시원해?
이거 우리가 집에서 먹고 있잖아.
맛있어.
계란 후라이와 참기름을 먹고.
잘 먹었습니다.